안녕하세요. 마음 편한 삼성전자입니다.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지난 21일 하이투자증권은 삼성전자의 목표 주가를 기존 10만원에서 9만 2천원으로 하향했는데요. 하나금융투자는 23일 삼성전자에 대해 기존 11만 1천원에서 10만 1천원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다행히 두 증권사 모두 삼성전자 투자 의견은 매수를 유지했는데요. 저도 그렇지만 구독자 여러분들도 분명 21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반도체 슈퍼사이클과 글로벌적인 반도체 쇼티지 현상으로 주가가 많이 오르는 것으로 기대했을 텐데요. 여전히 주가 상승에 대한 것은 이견이 없지만 왜 일부 증권사에서는 상승폭이 둔화된다고 판단한 걸까요? 오늘은 어떠한 이유에서 일부 증권사는 목표가를 하향 조정을 했는지와 이에 따른 투자 전략에 대해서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목표가를 하향시킨 하이투자증권과 하나금융투자는 동일한 이유에서 목표가를 하향 조정했는데요. 첫째, 언택트 효과가 끝나가면서 IT 수요의 둔화입니다. 미국, 중국, 한국의 IT 수요가 3, 4월부터 이미 코로나 이전 수준을 회복하였으며 미국은 4월, 5월부터 제조업의 성장세가 정체되고 서비스업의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중국은 코로나의 악영향이 작년 3월부터 5월까지 3개월 정도로 짧게 끝났고 지난해 5월에 46%의 수요 증가율을 보였으나 올해 4월 기준 6%까지 떨어져 사실상 언택트 효과는 끝나가고 있는 상황이죠. 둘째, 반도체의 수요 증가율이 올해는 괜찮으나 다음에 2022년에는 급격히 둔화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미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2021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어 2023년까지는 지속될 것이라는 것을 매체를 통해 이미 알고 있는데요. 디램의 올해 수요 증가는 27.4%로 견조하나 내년 17.9%로 수요 증가율이 낮아진다는 것입니다. 사실 2020년에 특별했던 해를 제외하고 10년 평균을 내면 내년에 17.9%는 10년간의 평균 수준에 근접해 있습니다. 대만 노트북의 출하량을 보면 계속 낮아지고 있으며 고객들의 하반기 주문량을 줄였고 HP도 10% 이상 줄인 상황입니다. 사실 지난해 폭발적인 성장을 한 노트북 시장이기에 10%를 줄은 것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냐라고 물으실 수 있는데요. 지난해 올해도 수요 증가율을 매우 높게 잡고 시장 상황을 전망했기에 이미 주가에 선반영돼 있다 보니 10%의 감소도 주가에 직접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크게 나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리스크가 있을 뿐인데요. 원자재 가격 상승이 지속되면 마진율이 상승하게 되는데 이러한 점들이 PC 생산업체에서는 디램이나 낸드 양을 줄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현물 가격이 3월에 최고점을 찍고 최근에 와서는 오히려 떨어지고 있습니다. 현물 가격이 최고점일 때 현물 가격 대비 고정거래 가격 차이가 커서 수익성이 컸는데요. PC 디램의 재고 변화를 보면 재고율도 낮고 문제는 없는데 모듈 업체들인 킹스턴, 에이데이터 같은 현물 시장의 큰 손들이 모듈의 재고를 꾸준히 쌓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디램 시장에서 현물 가격이 고정거래 가격을 뚫고 올라가면 앞으로 고정거래 가격도 오를 것이고 업황이 좋을 것으로 기대되는데 반면 현물 가격이 고정거래 가격을 뚫고 내려가면 앞으로 고정거래 가격도 떨어지고 업황이 나쁠 것으로 기대되는 마치 선행지표같이 쓰이는데요. 따라서 현물 시장은 전체 시장의 10%밖에 안 되지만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최근에 반도체 주가가 안 좋은 이유도 현물 가격의 지속적인 하락이 가장 큰 이유입니다. 그러나 최근 현물 가격이 많이 하락하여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 되었지만 재고를 쌓아놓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물 가격이 반등을 하여 오르려고 하면 재고를 시장에 풀어서 현물 가격의 상승이 정체되는 영향이 있기 때문에 향후 현물 가격이 드라마틱하게 올라가기도 힘든 상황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 반도체 CAPEX 투자는 디램이 22%, 파운드리가 25%, 낸드는 17%로 많이 늘었죠. CAPEX 투자는 설비 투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설비 투자를 늘리면 공급이 증가하겠죠. 내년에 반도체 최초 전망 대비 수요 증가율이 떨어졌는데 공급 증가율은 수요 증가율처럼 쉽게 늘어나거나 줄지 않고 통상 전년 대비 비슷한 수준이 됩니다. 크게 떨어지지 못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메모리 반도체가 잘 되면 연말에 투자를 늘리기 때문에 다음에 공급 증가율이 떨어지지 않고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올해는 수요 증가율이 공급 증가율보다 높기 때문에 업황이 좋고 내년은 수요 증가율이 공급 증가율보다 낮기 때문에 안 좋다는 것인데요. 따라서 기존 목표가는 내년에도 수요 증가율이 공급 증가율을 상회하거나 비슷하게 따라갈 것으로 보고 산정을 했는데 까놓고 보니 내년은 수요 증가율이 공급 증가율보다 좋지 못할 것 같고 주가도 선반영되었기에 목표가를 하향한 것입니다. 셋째, 스마트폰의 판매 정체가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는 2020년 A시리즈를 인도에서 상당량을 팔아치웠습니다. 인도는 중국과의 군사 충돌로 중국 스마트폰의 불매운동으로 삼성전자에게는 기회가 되었죠. 덕분에 2021년 인도 시장 점유율 1위로 지난해 세계 판매 1위가 매우 압도적인 차이로 갤럭시 A31이 된 데에는 인도의 힘이 매우 컸습니다. 그런데 지금 인도는 최근 1개월간 일평균 확진자가 30만에 가까웠습니다. 화장터에 죽은 시체들이 기다리고 산소통이 없어 죽어가는 지옥 같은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는 아무리 필수품으로 여겨지는 스마트폰도 사치품에 불과해지는 것이죠. 중국도 2분기 출하량은 1분기 대비 15%까지 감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위에 세 가지 이유는 사실 리스크일 뿐이고 하이투자증권의 리포트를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될 것이라기보다는 하나금융투자와 하이투자증권은 리스크가 이렇게 악영향을 끼칠 확률이 높다고 판단한 것이죠. 어떻게 될지는 신도 모릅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거나 우연히 보시더라도 대부분은 장기 투자자일 것입니다. 단기, 중기, 장기 기준은 명확치 않지만 저는 1년 이하는 단기 투자자, 1년에서 5년은 중기 투자자, 5년 이상은 장기 투자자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장기 투자를 할 때 빛이 납니다. 물론 반도체 슈퍼사이클을 믿고 지난해부터 올해 초까지 매수를 하셨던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주가 상승은 소폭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10에서 20% 상승에 그치고 긴 기간을 횡보할 수도 있습니다. 삼성전자 주가 그래프를 보십시오. 5년을 들고 있으면 어떠한 구간에서도 200%에 가까운 수익률을 삼성전자는 증명해 왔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200% 가까운 수익률이 5년 동안 천천히 오른 것이 아닙니다. 5년 중 불과 3개월에서 4개월 동안 오른 것인데요. 삼성전자의 주가가 언제 오를 것인지 안다면, 그때 산다면 짧은 기간 엄청난 수익률을 낼 수 있겠지만 그것은 인간의 영역이 아닙니다. 오히려 시장 상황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사업 전망을 보고 진득하게 투자하면 좋은 결과가 있는 주식이라는 것은 확실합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올랐으니 앞으로도 그렇게 오를 것이다 라는 장담은 못하겠습니다만 삼성전자의 사업 영역과 미래의 먹거리로 가득 차 있고 그 수준은 어떠한 분야를 보더라도 세계를 향해 경영할 수 있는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역량을 가진 엄청난 기업이라는 것은 확실합니다. 1년 이하의 단기 투자자는 확실히 이번 목표가 하향 등의 문제로 기대 수익률이 많이 낮아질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미 지난해 올해 실적 전망치가 선반영되었기 때문에 전망치 수준으로 나오면 주가가 움직이지도 않을 것이라고 하는 부정적인 분들도 많습니다. 중기 투자자분들께서는 5년을 가지고 갈 생각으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어설프게 2, 3년 들고 가다가 중간에 매도했을 때 기껏 10%에서 20%의 수익만 있을 수도 있습니다. 매도 후 상승하는 것을 보고 있으면 매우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 장기 투자자분들은 항상 마음이 편안합니다. 10년 이상 길게 가져가시면서 삼성전자가 10년 뒤에도 지금과 같이 시장을 선도하고 미래 산업에 대한 절대적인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면 10년이 아닌 30년 초장기 투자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의 흔들림과 횡보 속에서 평단가가 아닌 주식수에 집중하는 투자는 언제나 옳다고 말씀드립니다. 토지는 적게는 10년, 많게는 30년을 보고 투자하고 부동산은 3년에서 10년을 보고 투자한다고들 합니다. 그런데 왜 주식은 그렇게 하면 안 됩니까? 부동산에 강남 아파트가 있다면 코스피에는 삼성전자가 있습니다. 그 어떠한 상황에서도 삼성전자는 강남보다 상승률이 더딘 적이 없었고 상승 시기에는 적게는 2배, 많게는 3배 이상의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주식시장의 선진국 미국과 유럽을 보십시오. 점점 주식은 중앙 집권화 될 것입니다. 주식시장의 선진국 미국과 유럽을 보십시오. 점점 주식은 중앙 집권화 될 것입니다. 저수지의 물이 가장자리부터 말라가는 것처럼 지방의 부동산은 정체되고 수도권에 집중되어 부동산도 오를 것입니다. 미국에 파망이 있다면 코스피에는 오로지 삼성전자가 있을 것입니다. 한국에 투자하려면 삼성전자에게 투자해야 하고 코스피 중 한 종목에 투자한다면 그건 역시 삼성전자이다. 삼성전자에 투자하지 않을 것이라면 해외 주식에 투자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시장 지수를 이기는 펀드 매니저는 전체에서 비율로 따지면 기껏해야 10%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항상 시장을 이기려면 어디에 투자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에 아주 명쾌한 답이 있습니다. 그 시장에 1등주에 투자하는 것인데요. 1등주는 시장을 상회하지 못하면 결국은 1등 자리를 지키지 못합니다. 1등주가 1등의 자리에서 밀려나면 새로 1등이 된 주식에 투자하는 방법, 이것이 1등주 전략인데요. 이 1등주 전략은 드라마틱한 수익률은 내기 힘들지만 거의 항상 시장을 상회할 수 있는 전략입니다. 우리나라의 1등주, 20년 전에도 지금도 향후 10년 이상 변함없이 삼성전자일 것입니다. 내용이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마음 편한 삼성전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